헬로 빵치입니다. 이번 편은 어, 외곽 파밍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보급을 슈-, 손쉽게 먹을 수 있다라는 건데, 그것이 적용이 되었고, 어, 아군들이 아주 삼뚝이 기본 장착되어 있는 상태로 후방 교전이 들어갔던 그런 판이에요. 한번 살펴보죠. 비행기가 어딜 가도 괜찮은 자리였고 아자르 쪽으로 왔습니다. 서클이 한번 걸쳐 주었죠. 이 외곽 파밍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는데 주변부에 적이 없다는 거 때문에 외곽 파밍의 이점이 살아났어요. 보급이 하나 떨어져서 아군이 보급을 try 하러 갔고, 요게 애답이었나? 에미사구였네. 그리고 이쪽에도 보급이 하나 더 떨어졌죠? 이게 아마 애답이었을 겁니다. 예, 애답이죠. 에미사구도 획득했고, 이건 다른 사람이 획득했죠? 서클이 근데 어려워요. 비행기가 한가운데로 가로질렀는데 서클이 이렇게 되면 어디든 적이 있으니까, 그래도 적어도 외곽 파밍에서 들어갈 때는 그나마 안전하죠. 그게 외곽 파밍의 장점이니까. 일단은 여기 능선전에서 한 턴 보려고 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한번 능선에서 시야 보고 커버해달라고 하고 저는 서클 진입. 근데 그 능선 주인이랑 마주 쳐버렸어요. 능선 위가 훨씬 더 유리하죠. 아군 커버도 안 되는 상황. 타이밍 봐서 바로 뺍니다. 차 타고 뺄 때까지 좀 위험하긴 한데 아군이 커버하고 있었고 바로 뺐고, 이 친구들도 타이밍을 놓쳤죠. 쏠 타이밍을. 여기로 내몰렸는데 여기에 자리가 너무 좋기 때문에, 수비 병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일단은 그 다음 서클까지 한번 보고 있어요. 서클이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어, 일단 이 주변에서는 여기가 최고입니다. 왜냐면 어, 이게 지대가 위에서 아래로 찍는 것도 좋지만 영화관처럼 내가 낮고 상대가 높, 높이 쫙 이렇게 둘러쳐지면, 엄폐가 없이 둘러쳐지면 여기서 엄폐 먹고 그냥 쏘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자리가 훨씬 더 좋고, 어, 다시 말하면 위에서 아래로 찍어 노릴 수 있는 게 좋은 이유가 내가 마음대로 요리할 수 있다, 상대가 엄폐를 어, 마음대로 바꿀 수 없다라는 것이라면 이 집가가 뚫려있는 아래쪽 지형이고 상대가 능선이 부족한 어, 오픈 필드라면 그것이 고지되든 저지대든 상관없이 어, 엄폐가 더 유리한 쪽이 좋겠죠. 그래서 이쪽을 먹는 건 좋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이쪽을 먹었는데 서클이 튀어버리면 이동하다가 또 죽기 때문에 이 집가와 약간 비빌 수 있는 이쪽 지형을 먹기로 했습니다. 이쪽 지형에서 먹다가 이쪽 집가를 여차하면 뚫어버릴 수도 있고, 여길 먹어서 튀나 여길 먹어서 튀나 어차피 비슷하기 때문에 이 집가와 비벼볼 수 있게끔 이쪽으로 try 중. 근데 가는 길에 보급이 있었어요. 제가 선발대로 탐색 중. 이쯤 되는데 아무도 안 쏜다? 보급도 있고. 근데 이 와중에 이 좋은 자리 애들이 저희 차 소리를 듣고 또 보급을 먹기 위해서 앞으로 나왔어요. 이거는 어, 도박수인 것 같아요. 왜냐면 상대가 이동 중이고 교전 불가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자리를 빨리 잡고 아군들, 그러니까 저, 제 팀을 싸먹었으면 유리했을 텐데 그 타이밍이 약간 늦었기 때문에 위험했죠. 여기서 하나 기절, 왼쪽에 하나 더. 이건 제가 마무리 마컷. 하나 더 라스트 클리어. 요것도 앱답이 나왔습니다. 아군 지금 무기 상황이 애답 한 명에 에미사고, 애답 이거 먹으면 하나 더, 애답 둘, 삼뚝은 세 개. 이 친구가 새거 쓰다가 남은 거 버려서 먹었고요.
이렇게 삼뚝이 세 명이 되었죠. 애답이 두 명 있는 게 굉장한 큰 힘이 돼요. 두 명 뒤에 세우고 선발대가 진입하면 애답 맞은 애들은 뭐 컥 되니까. 요 집가에서 또 다른 적이 있었으면 저희 교전할 때 양각, 요 가운데 있던 친구들이 양각이 꼈을 텐데 없었죠. 서클이 한번 주었고, 지금 서클 내부 쪽으로 어디가 일 티어인가 싶으면 저희가 그냥 닥치고 일 티어거든요. 여기랑 비벼볼 수 있는 게 여기 움푹 들어간 지형 있죠? 여기가 그나마 조금 비빌 수 있는데, 근데 그래도 집이 더 좋습니다. 왜냐면 여기는 저 집 위에서 맞기 때문에 만약 집가가 뺏겼는데 어떻게 할 수 없다 그러면 여기로 오면 돼요. 여기가 비빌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약간 미래가 없기는 해요. 여기 정도? 여기도 너무 엄폐가 좀 부실해서 일단은 요 애들은 여기까지는 와야겠네요. 뭐 큰 별 사항 없었고, 근데 막판에 서클이 도망가 버렸죠. 그래도 미니맵상으로 보면 어 여기 맵상으로 보면 어 여기가 울퉁불퉁하네, 엄폐 지형인가 보다 하고 인게임에서 봐봐요. 핑 딱 주고 보면 어, 실제로 엄폐, 울퉁불퉁하죠. 그러면 여기에 차 도킹해서 비비면 되겠다 라는 생각. 애답이 두 명이기 때문에 애답 믿고 돌격해도 되겠다라는 생각. 송사리 친구 애답 한 대 맞았죠. 몸샷. 겁나 아파요 애답. 아군 믿고 돌격해보는 모습. 한 대. <laughs> 전 자리 잡았고 위에 사운드. 차가 없는 애답들은 걸어서 오더라도 일단은 제가 차를 끌고 먼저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금의 답 줄까 은의 답 줄까 뭐 이런 건가? 애답이 존나 많네. 까비. 일단 엄폐까지 먹어야 되고. 서클 십팔 초. 아, 오고 있네. 우리 빼고 다섯. 오호.
마른 나무. 일단 맞았죠. 삼뚝, 삼갑바라 걸었죠. 헤드 한 대, 몸 한 대. 야, 기절 살린 각이다 라는 판단. 제 건 짧았고 지금 던지고 있는 친구의 폭은 제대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확실히 각이 뜨고 바위, 바위 애답이 처리해줬고, 라스트 모르겠당. 순간적으로 몇 명인지 체크가 안 됐던 것 같아요. 라스트 투죠 최소한. 음, 사실 여기서 돌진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 서클이 좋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서클 아웃인지 in인지는 모르겠지만 쪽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 일단은 돌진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장전. 이렇게 끝이 났죠. 이번 편에서는 비행기가 가운데로 갔는데 아자르 쪽으로 왔, 왔어요. 외곽, 외곽 파밍의 이점이 보급을 두 개 먹고 마지막에 하나 더 먹으면서 어, 세 명이 보급, 세 명이 삼뚝이 되는 어, 효과가 났습니다. 애답도 두 개나 있었고 에미사구도 있었, 있었기 때문에 화력 면에서도 밀리지 않았고 어, 약간 스무스하게 치킨을 먹을 수 있었던 그런 편이네요.